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2022년 임인년 호랑이 해의 닭띠 운세, 띠별 운세 편입니다. 자, 우리 닭띠 여러분들 2021년 신축년 나가는 삼재에 고생 참 많으셨어요. 나가는 삼재가 제일 무섭다고 하는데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다가오는 임인년, 이제 구정이 지나야지 임인년이죠. 우리네는 항상 음력을 하기 때문에 임인년 한 해에는 아주 반가운 소식과 좋은 소식들, 기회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해서 각 나이별로 띠별 운세 93년생과 81년생, 69년생, 57년생, 45년생 띠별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0살, 30살이 되는 계유생이죠. 93년생. 모든 운들이 좋습니다. 도약하는 해운년이시고 시작하는 해운년이고 운의 기운이 아주 동서사방으로 열리는 좋은 해운년, 임인년이 될 것입니다. 직장운이라든지 승진의 운이라든지 아주 반가운 소식들이 기다릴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42세가 되시는 신유생, 81년생이죠. 자, 직장인들은 직장의 운은 좋습니다. 승진의 운도 있으시고요. 문서운도 있습니다. 신축년에 말들이 많았고 관재구설이 많았고 입설구설들이 많았고 귀가 좀 시끄러웠습니다. 모든 것이 잠재워지고 잔잔한 파도처럼 운의 기운이 밀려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기회도 있으시고요. 음력으로 4, 5월 달에 가서 승진의 운도 있으시고요. 금전의 운은 9월 달, 10월 달, 9, 10월 상달에서부터 운의 기운이, 금전의 운의 기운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집안팍으로 조금은 신경을 쓰셔서 집, 가족 간의 화목한 어떤 그런 기운을 북돋기 위해 조금은 노력을 하신다면 임인년 한 해가 아주 밝은 해운년으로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54세 기유생 69년생입니다. 전반적인 운기가 아주 좋습니다. 기유생 69년생이신 분들 직장운도 좋으시고요. 금전운도 좋으시고 건강운이 조금 다소 짚여지시나 미리미리 항상 건강검진 하셔가지고 안 좋은 것들은 미리미리 예방하고 피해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모로 동서사방에 문이 열리는 운의 기운이 아주 물밀듯이 들어오는 대박의 기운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66년생 정유생이죠. 57년생입니다.
나이별 우리 정유생 닭띠분들 중에서 가장 좋습니다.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오고요. 횡재운도 들어옵니다. 횡재운이 있다고 해서 뭐 로또라든지 복권을 사시지 마시고요. <laughs> 그걸로 이렇게 운을 바꿔버리시면 안 되시니 조그마한 투자라든지 아니면은 부동산이라든지 예전에 몇 년 전에 사들였던 어떤 그런 땅이라든지 부동산이 가격이 오른다라든지 어떤 이런 쪽으로 반가운 소식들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정유생 57년생이신 분들 노년의 성준 10년 대운도 들어오셨습니다. 삼재는 나가시고 운이 크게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아주 강한 운기가 기다리고 있으시니 화이팅 하십시오. 자, 다음은 78년생 을유생입니다. 45년생이죠. 이분도 아주 좋습니다. 친구들 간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어떤 그런 사교성이 강하게 밀어오는 어떤 그런 해운년으로도 보이고요. 건강운이 조금 다소 짚여지시나 항상 소식하시고 조깅이라든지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 유지를 하신다면 임인년 한 해가 아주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임인년 운세는 대체적으로 아주 강하게 운기가 강하게 파도처럼 큰 파도처럼 밀려오는 대운의 기운이 지펴집니다. 모두들 대박나시고 부자 되시고 임인년 한 해에는 다들 웃는 한 해, 신축년에 삼재 때문에 고생하셨다면 임인년에는 보상받는 대박 운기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